안녕하세요, 테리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제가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아반떼N을 처음 출고하면서 유튜브를 시작했었는데요. 오늘은 잘 타던 아반떼N을 정리하고 뜬금없이 레인저 랩터로 기변하게 된 이야기와 팔 개월 정도 레인저 랩터를 운행하면서 느낀 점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냥 솔직한 제 개인적인 생각을 전해드리려고 하니 편하게 들어주시고, 아반떼N도 좋고 뭐 레인저 랩터도 좋고 아니면 여러분이 타거나 생각하는 차량도 좋습니다. 차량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서 아반떼N을 출고하게 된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게요. 십여 년 전부터 저는 국산차도 골프나 미니처럼 재밌게 탈 수 있는 차가 나왔으면 좋겠다 아쉬워하고 있었는데, 어, 그러다 이천십오 년 현대가 N 브랜드라는 것을 시작하게 되고 국내는 양산차로 벨로스터 N이 출시된다고 했을 때, 아, 우리나라도 드디어 좀 재밌게 탈만한 차가 나오는구나 생각을 했죠. 그래서 뭐 시승도 해보고, 아, 그동안 국산차에서 볼 수 없던 그런 정말 재밌는 차가 나왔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벨로스터란 차종 자체가 조금 실용성이 좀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어, 얼마 안 지나서 아반떼N 모델도 출시가 될 거라는 소식이 들려오면서 벨로스터 N보다는 이게 낫겠다 싶었습니다. 일단 그때부터 N은 무조건 한번 타봐야겠다 생각한 것 같아요. 뭐 아반떼도 딱히 좋아하는 차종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데일리로 운행하기에도 무난하고, 아, 요거 정도면은 출퇴근할 때도 타고 좀 재밌게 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개인적으로는 좀 기존 모델에다가 N을 붙인 것보다는 아예 새로운 모델이 나왔으면 하는 아쉬움이 있었는데 그게 쉽진 않았겠죠. 여튼 기다린 끝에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부터 차량이 출고되기 시작했고, 전 십일월 초에 출고받아서 새로운 장난감을 선물을 받은 것 마냥 신나서 차량을 타고 다니기 시작했었네요. 뭐 가벼운 디아이와이도 해보고 버킷리스트였던 서킷 주행도 한번 해보고 세차도 하면서 삼 년 동안 참 재밌게 탔습니다. 형 병신이야 욕하는 사람들이 많아서 좀 놀라기도 했지만, 뭐 이 차를 타는 사람들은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고 본인이 만족해서 타는, 아, 정말 만족도가 높은 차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다 제 나이도 있고 이제 좀 재밌게 즐길 정도만 타고 싶었기에 딱 삼 년만 타기로 마음먹었었죠. 그게 기변하게 된 첫 번째 이유입니다. 와이프를 위해서도 좀 편안한 전기차를 타볼까 생각도 해봤는데 아직 충전 때문에 좀 이른 것 같고 하이브리드 정도가 좋겠나 뭐 생각은 했었어요. 그러다가 아직은 좀 더 타보고 싶은 차 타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한 번쯤 타보고 싶었던 그 오프로드 차량으로 드리프트를 하게 됐습니다. 미안해. 여튼 오프로드 차량을 알아보니 뭐 지프나 이런 픽업트럭 이렇게 생각이 좀 좁혀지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픽업트럭이 좀 더 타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픽업트럭 쪽으로 좀 알아봤습니다. 근데 국산차는 렉스턴 스포츠 말고는 선택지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도 이왕 픽업트럭 탈 거면 마음에 드는 거 타야겠다는 생각에 국내에서 수입할 만한 좀 수입 픽업트럭을 알아봤습니다. 사실 미국 풀 사이즈 픽업트럭이 최고 같았는데 고배기량에 사이즈도 너무 커서 부담스럽기도 했고 렉스턴 스포츠 정도의 중형 사이즈가 좋겠다 싶어서 알아봤어요. 그랬더니 두 가지 모델로 좁혀졌습니다. 쉐보레 콜로라도와 포드 레인저였죠. 포드 레인저는 이십삼 년에 모델 변경이 진행된 상태였고, 콜로라도는 이제 이십사 년 하반기에 신형 모델이 수입된다고 그랬어요. 어, 디자인은 콜로라도 신형도 괜찮다고 생각을 했는데 구형 모델이 좀 수입차 치고 가격이 좋았어서 내심 기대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어, 포드 레인저 모델 중에서도 랩터가 있더라고요. 저는 에프 일오공 랩터만 봤었는데 포드 레인저 랩터라는 모델이 있더라고요. 와, 이게 오프로드 주행에 더 특화되어 있는 하체와 좀 더 다부진 디자인이라서 와, 이건 남자들이 싫어하기 <laughs> 힘든 디자인이다 싶었죠. 근데 이게 가격 차이가 일반 레인저 모델하고 천만 원 넘게 나다 보니까 꽤 부담스러웠습니다. 아시겠지만 이미 랩터를 본 이상 다른 모델로는 갈 수가 없다는 사실도 알아버렸죠. 적재력이 일반 모델이 더 좋다고는 하는데 전 주행력이 더 중요했기에 별로 고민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레인저 랩터를 출고하게 됐습니다. 처음엔 차가 너무 크게 느껴져서 이걸 타고 출퇴근할 수 있을까 싶더라고요. 뭐 이게 디자인이나 뭐 차고 때문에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인지 실제로는 카니발과 거의 비슷한데 조금 더 높고 긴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레인저 랩터를 출고하면서 비포장길도 좀 가보고, 관심이 없었어요, 캠핑이라는 것 자체. 근데 캠핑도 좀 다녀봐야겠다, 어, 막 그런 욕구가 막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캠핑도 좀 다녀보고 뭐 이렇게 어, 드라이브도 좀 다녀보고 하다 보니까 벌써 팔 개월이나 지났네요. 이제 딱 만 오천 킬로미터를 넘어섰는데 그동안 느낀 지극히 개인적인 레인저 랩터의 장단점에 대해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장점을 먼저 말씀드려보면 차에 타면 조금 오버해서 장갑차에 탄 것 마냥 좀 듬직합니다. 그러니까 못 가는 곳이 좀 없을 것 같고 시야가 막 엄청 넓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좀 높다 보니까 운전할 때 안정감도 좀 듭니다. 그리고 에이다스도 나름 괜찮게 작동을 해줘서 뭐 엄청 정교하거나 엄청 편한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장거리 운행에도 피로감이 별로 없고 괜찮습니다. 예, 국내에는 디젤 이 점 영 엔진만 들어오거든요. 근데 이게 토크가 좋아서 힘이 부족하다는 느낌도 없고요. 그 다음에 랩터는 일단 서스펜션, 하체 세팅이 정말 좋습니다. 웬만한 뭐 방지턱은 너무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어서 좋고, 어, 그렇다고 해서 막 너무 출렁이는 승차감도 아니에요. 뭐 탄탄하게 잡아주면서 좀 스무스하게 넘어가지고 뭐 이런 승차감을 줍니다. 높은 차고에 비해서 코너링에서도 꽤 안정감 있게 돌아나가고 뭐 속도를 좀 높여도 불안함 전혀 없이 아주 부드럽게 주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겨울에 이제 눈이 많이 왔었어요. 그래서 눈, 비 오는 날씨에도 정말 너무 안정감 있고 그 다양한 또 주행 모드가 있어서 상황에 맞춰서 알아서 구동계를 잘 조절해 주니까 뭐 날씨나 지형 환경에 큰 제약 없이 주행할 수 있는 게 진짜 큰 장점입니다. 어, 엄청 큰 적재함은 아니지만 그래도 짐들을 편하게 실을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그럼 이제 단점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처음에 레인저 랩터를 선택할 때도 제일 고민이 됐던 게 디젤 엔진이었어요. 디젤 엔진이 점점 줄어드는 추세잖아요. 환경 규제도 많아지다 보니까. 근데 아, 국내에는 아쉽게도 이 디젤 엔진만 수입을 하더라고요. 어차피 디젤도 그렇게 연비가 좋진 않아요. 차 자체가 워낙 무겁다 보니까 거의 이 점 오 톤 뭐 이 정도 나가거든요. 좀 아쉬운 거는 출력이 좋고 주행감도 훨씬 좋은 가솔린 모델이 들어왔더라면 그런 아쉬움이 제일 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차가 너무 금방 더러워져요. 근데 그렇게 타는 차인 것 같아요. 뭐 감수해야죠. 그냥 조금만 달려도 도어 쪽이나 차량 옆면에 오염물이 엄청나게 달라붙습니다. 열선 핸들. 열선 핸들 요즘 차에 없는 거 거의 보기 힘들잖아요. 이게 없고, 그리고 통풍 시트, 음, 이게 좀 아쉽고, 단점도 얘기하다 보니까 정말 많이 나오네요. 근데 이거 말고도 뭐 짜잘하게 오는 불편함들이 없진 않은데 이게 레인저 랩터라는 것 하나만으로도 저는 단점을 다 잊게 해주는 것 같아요. 아반떼 N이랑 좀 비슷하다고 느껴지는 부분인데 내가 이 차에 좀 꽂힌 장점? 그런 한두 가지만으로도 이 훨씬 많은 단점들을 제가 감수하고 탈 수 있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결론은 지금 아주 만족하면서 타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생각보다 시간이나 여건이 좀 안 돼서 더 많은 overlanding이나 캠핑을 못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출퇴근길도 뭐 재밌고, 예, 특히 여행 갈 때 기분도 정말 좋고 하더라고요. 어, 여기 한번 가볼까 하면은 그냥 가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차는 아니지만 이런 픽업 차량에 관심 있는 분들께는 저는 무조건 강추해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에 타스만이라고 이제 기아에서 새로 나왔잖아요. 그것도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나 뭐 전체적인 그런 주행 성능 같은 경우는 어쨌든 레인저 랩터가 훨씬 좋다고 생각하지만 어, 타스만도 만약에 제가 구입할 때 있었다면 고려를 해봤을 것 같아요. 아, 끝으로 뭐 제가 개인적인 일들도 좀 있었고 유튜브 채널에 대한 고민도 좀 하다 보니까 컨텐츠 업로드도 늦고 좀 본의 아니게 휴식 시간을 좀 갖게 됐었습니다. 영상 업로드가 늦어진 점 죄송한 말씀 드리고요. 당분간 업로드 주기가 좀 길어질 수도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컨텐츠 잘 준비해서 올려보려고 하니까요. 여러분도 좋은 의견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고요. 최대한 의견 반영해서 저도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Have fun, turn around, turn turn around. I just wanna now and turn around now, turn around. I just want, I wanna turn, turn around, dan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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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nce. I just want.